탄지로는 천성이 밝고 긍정적인 소년이라 묘하게 상대방을 이끄는 매력이 있다. 그리고 탄지로는 멀리 떨어진 이들에게 줄곧 편지를 보내 안부를 물었던 모양인데 대표적으로 우로코다키와 기유에게 보냈다. 근데 기유는 답장을 맨날 안 보냈다고 한다. 무한열차 임무 이후론 무려 4달 동안 센주로와 편지를 주고받았는데 센주로는 편지 속 이노스케와 제니츠가 너무 웃겨서 빵 터지기도 했다. 탄지로 덕분에 센주로가 씩씩해지자 신지로는 감사인사와 반점에 대한 내용을 적은 편지를 보냈다. 유곽 임무 이후 탄지로는 유곽의 여자애들, 은퇴한 우즈이와도 편지를 주고받았으며 도곡마을 임무 시점엔 타마요가 네즈코가 태양을 극복할 것이라는 내용의 편지를 작성했다. 심지어 최종 국면 당시에도 신주로의 편지가 도착하기도 했다. 무잔을 쓰러뜨린 후엔 다른 귀살대원들, 특히 사네미에게도 편지를 보낸 모양인데 사네미는 글을 읽을 줄은 알지만 쓰지를 못해 답장을 하지 못했다. 대신 남매의 집 앞에 몰래 오하기 등을 두고 갔다고.
딱히 널 위해 준비한 건 아니라고.